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요. 자, 이렇게 거의 뭐 일 퍼센트에 가까운 자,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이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 어찌됐든 이제 제가 계속해서 최강 주식으로 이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최근에 계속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하고 있냐면, 지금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은 어차피 우리가 투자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야 되는 이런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뭐 주가가 하락이 나오든 상승이 나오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잔파동을 신경 쓰지 말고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긴 파동에 우리가 지금은 신경을 써야 될 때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주가가 뭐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 이런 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럼 앞으로 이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참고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시장의 흐름, 시장의 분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한화솔루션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요, 바로 요 에이아이라는 주제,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중국 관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는 거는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금 발-, 어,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켜야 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산업이 돼버렸어요. 왜냐? 지금 뭐 거의 글로벌 빅테크들 보면 에이아이 쪽에 여러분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투자를 하면서 거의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돈만 하더라도 이천조 원의 돈이 이제 투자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지금 이런 글로벌 빅테크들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계획을 짜고 그 돈을 투자를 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계속해서 개발을 시킨다라는 거는, 이거를 이제 영리의 목적으로 이제 개발을 시켜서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여기에서 이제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을 이러한 지금 하나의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글로벌 빅테크 중에 하나의 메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있는 퓨리오사 에이아이까지도 이제 인수를 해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 거고, 정말 지금은 사실상 이거는 어, 이렇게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거의 진짜 이 시장을 누가 먼저 선점을 하느냐에 따른 이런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쟁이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을 꾸준하게 발전을 시키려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에너지의 이런, 어, 지금, 어, 공급처가 굉장히 많아져야 됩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나오는 이런 국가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 이제 그 중에 하나는 당연히 러시아가 될 수 있고요. 나머지는 중동 국가가, 중동 국가가 될 수 있죠. 자, 근데 중동 국가와 이제 미국과의 이런 약간 좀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고, 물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나라이긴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석유도 나오고 가스도 나오고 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제 최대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최대한 아껴 쓰면서 다른 나라에서 먼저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려고 하는 이런 큰 그림을 항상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트럼프의 행보가 지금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과 이제 친하게 지내면서 사실상 러시아와 우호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로부터 이런 약간 천연가스나 석유의 이런 수입량을 늘려서 자연스럽게 이제 에너지 여러분들 공급량을 늘려주면서 원자재 가격을 줄이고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을 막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건 어쨌든 뭐 둘째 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이제 그러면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우리가 발전을 시키려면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데 사실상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석유나 천연가스 이런 것들을 다 이용을 해도 그래도 지금 이 에너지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뭐 전통 에너지 이런 것들 그냥 뭐 가릴 것 없이 다 사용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뭐냐 그 미국 내에서 태양광 그리고 원전에 대한 수요가 갑자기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태양광에 대한 이런 수요가요 급격하게 늘어남에 따라서 지금 한화솔루션 등을 비롯해서 자 지금 그 뭡니까 미국에 있는 이런 어 태양광 기업들도 지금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지금 당장에 그게 일 분기, 이 분기 그냥 뭐 삼 개월 만에 나타나는 결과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육천억가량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서스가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렇게 삼천억이라는 적자를 봤었던 회사가 순식간에 육천억의 흑자가 날 정도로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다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게, 자, 제가 이 중국의 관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게 오늘 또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를 했었었냐면요, 어제 얘기했었죠, 사실은. 자, 이제 중국에서, 아, 뭐냐, 미국에서 중국에다가 여러분들 관세를 삼십사 퍼센트를 부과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여러분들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을 상대로 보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보복을 하겠다고 했더니 갑자기 미국에서는 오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또 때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은 또다시 희토류를 이제 수출을 통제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저는 여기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중국이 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뭔 말이냐? 지금 희토류의 수출 통제, 물론 이거는 굉장히 큰 이슈이긴 하죠. 희토류가 있어야지만 반도체도 만들고 희토류가 있어야지만 이차전지 등을 이런 비롯한 첨단 산업을 꾸준하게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 중요한 그런 역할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뭘 하고 있습니까? 바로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과 함께 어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의 여러분들 그 동쪽 지형을 모두 다 러시아가 지금 다 함락을 해놓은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종전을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러시아 거의, 아, 우크라이나 영토의 절반이 다 러시아 땅이 되면서 이제 전쟁이 끝나요. 근데 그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여러분들 돈바스 지역에는요, 굉장히 많은 희토류가 묻혀져 있고, 여기에 묻혀져 있는 희토류의 여러분들 그 가치만 하더라도 일경 이천조 가량의 이런 희토류가 묻혀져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은 즉슨 여기에서 이제 러시아가 전쟁을 끝낸 다음에 이거 뭐냐 우크라이나에 묻혀져 있는 이 희토류를 개발하는 그거를 미국과 이 러시아가 같이 하겠다라고 얘기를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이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희토류를 가지고 계속 뭐 수출 중단한다라고 얘기하는 거 지금 당장엔 위협이 될 수 있지만 당장 몇 개월 후에는 이거에 더 이상 위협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중국이 백날 저렇게 보복해봐야 미국은 무조건 관세 때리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러면 미국이 이렇게 관세를 때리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중국에서 나와주는 물품들이 미국으로 들어가겠습니까? 지금 원래 기존에 있었던 관세 십 퍼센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 관세 십 퍼센트 할 거야 라고 얘기했고, 그러면서 상호 관세 삼십사 퍼센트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에 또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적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비관세 영역까지 들어가고, 만약에 이제 그 중국 내에서 뭐 신장 위구르 지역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걸고 넘어지게 되면은 지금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가 넘는데 나중엔 진짜 이거 백오십 퍼센트까지의 관세까지 진짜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중국산은요 미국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럼 미국으로 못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서 나와주는 여러분들 그 빈자리를 누가 채워주냐? 우리나라의 한화솔루션을 채워줘야죠. 왜냐하면 어쨌든 미국 내에서 지금 태양광 패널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 한화큐셀이 같이 여기서 이걸 공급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태양광의 여러분들 가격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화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제가 그래서 영상 초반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긴 이러한 약간 좀 투자 기간을 가지고 여러분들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건, 어쨌든 이십오 년도에 실적이, 아, 이, 어, 그죠. 이십오 년도죠. 이십오 년도에 실적이 확실하게 이제는 딱 흑자로 전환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컨센이 여러분들 지-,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흑자가 전환될 것인가를 이제 시장에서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저는 아직도 지금으로부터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여기서 박스권이 무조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무리 떨어져 봐야 전저점 이탈 안 하고요. 아무리 많이 올라가 봐야 요 앞에 있는 이만 오천 원 웬만하면 돌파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박스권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우리는 저점 잡고 뭐 해야 된다? 계속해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물량을 모아가는 이런 매매를 해볼 줄 알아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한화솔루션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이고요. 자, 이 자료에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점을 얼마로 잡고, 자, 그런 다음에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앞으로 끌고 가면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요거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가치 투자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한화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한화솔루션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화솔루션의 이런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 시장 난이도가 되게 어려워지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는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시장이 지금 오고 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자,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상황에서는요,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만큼 여러분들 매도 물량과 매수 물량의 이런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자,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그 말은 즉슨 시장의 여러분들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짐에 따라서 자, 이로 인해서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거는 자, 이로 인해서 당연히 어떻게 된다? 우리가 수급의 움직임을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사실 이런 걸 제대로 하려면 우리가 하루 종일 진짜 시장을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거의 못 보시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매매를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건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그래도 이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오늘 날짜 여러분들 사월 팔일 딱 지금 보이실 건데요. 제가 오늘 날짜 여러분들께 계룡건설이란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계룡건설이란 종목이 도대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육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이런 종목이 자, 보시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매일마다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내고 계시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좀 단타 종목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확실하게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매일마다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보시면 또 한 시 이십사 분에 유동성 님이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딱 눌렀을 때 어떻게 된다? 유동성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다 이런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내가 그럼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매일마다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